티치는 루피와의 대결에서 패배하며 결국 거프에게 붙잡히게 되며 임펠다운에 수감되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정부는 밀짚모자 일당을 포함한 해적 측과의 제2의 정상결전에 대비하여 닥터 베가펑크가 개발한 특수한 약물을 사용하며 티치의 인격을 통제하는 데 성공하였고, 티치는 해군의 인간병기로서 제2의 정상결전에 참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티치는 제2의 정상결전에서 에이스에게 패배하나 목숨을 잃지는 않게 되었고, 몸에 무리가 옴과 동시에 베가펑크가 개발한 약의 약효가 약해지며 결국 티치는 인격을 되찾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티치는 빠르게 상황을 파악한 이후 우선 전장에서 빠져나간 뒤 훗날을 도모하기로 결정하였고, 티치는 전장이 혼란스러운 틈을 타 해군본부에서 벗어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샹크스가 티치가 도주하는 것을 파악하였고, 샹크스는 티치를 놓치게 된다면 훗날에 있을 세계정부와 루피의 최종 대결에서 크나큰 변수가 생길 수도 있다고 판단하며 자신이 직접 티치를 응징하기 위하여 티치를 쫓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티치가 워낙 교활하고 계획적인 인물이기에 빨간머리 해적단 전체가 움직이게 되며 티치가 도주할 수도 있다고 판단하였고 홀로 티치를 추적합니다. 티치는 해군본부에서 빠져나온 이후 곧바로 군함 한 척을 훔쳐 도주하기 시작하였고, 에이스에게 패배하며 큰 상처를 입은 티치는 곧바로 군함에 드러누운 이후 숨을 헐떡이며 젠장, 임펠다운에 붙잡힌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로는 아무 기억도 나질 않아. 이 몸의 화상, 에이스 대장과 겨룬 건가? 제하하하, 많이 성장했구만 에이스. 이제는 나를 이길 정도라는 건가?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지. 비웃음 좀 사면 어떤가? 결국 가장 높은 곳으로 향하는 건 나일 텐데 밀짚모자 일당과 해군의 전쟁이라 아마 세계는 혼란의 도가니에 빠질 테지. 그 틈을 타 부하들을 모두 구출하고 훗날을 도모한다. 그 전에 몸을 숨길 곳을 찾아야 될 테지. 라고 말하며 부상과 세력을 회복한 뒤 훗날을 도모하기 위하여 몸을 숨길 만한 섬을 찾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한참 동안 지도를 확인한 이후 오두우르가나 섬으로 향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내 티치는 오두우르 섬에 도착하였고, 제하하하, 이곳이라면 몸을 숨기기 제격이겠군. 매의 눈도 더는 이곳에 머무르지 않을 테고 말이야. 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어두우르가나 섬은 과거 미호크가 머물렀던 고성의 근처에 있는 섬이며 섬 자체가 접근성이 떨어지며 매우 어둡고 복잡하기에 몸을 숨기기엔 가장 적합한 장소이긴 합니다. 티치가 어두우르가 섬에 깊숙이 들어가며 몸을 숨기려 하였으나 그 순간 어두우르가나 섬의 주인들이 비비가 이끌어가는 원숭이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티치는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며 뭐냐, 원숭이가 산다는 말은 못 들었는데 라고 소리쳤고 원숭이들은 순식간에 티치를 둘러싸며 티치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고작 원숭이 따위가 신세계의 사왕급의 실력을 지닌 티치를 어찌할 방도는 없었고 티치는 무장색 패기를 방출하며 순식간에 원숭이들을 모조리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티치는 능력을 사용하게 된다면 해군이나 해적의 표적이 될 수도 있지. 귀찮은 녀석이 달라붙을지도 모르니 운 좋은 줄 알라고 원숭이 녀석들아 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원숭이의 리더격인 비비가 티치에게 달려왔고 비비는 미호크로부터 배운 검술을 사용하여 순식간에 티치의 복부를 베어버리려 합니다.
그리고 티치 역시 꽤나 빠른 비비의 움직임에 당황하며 비비의 공격을 피해내는 데 성공하였으나 비비는 다시 한번 티치를 노렸고 티치는 젠장 한 번 정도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며 곧바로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며 비비를 제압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엄청난 패왕색 패기의 기운이 섬 전체를 뒤덮었고 티치는 당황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패왕색 패기 라고 소리칩니다. 샹크스는 티치를 쫓기 위하여 홀로 티치를 추적하기 시작하였고 티치가 몸을 숨기기 위하여 어두우러가나 섬으로 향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샹크스의 예상은 적중하였고 샹크스는 어두우러가나 섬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티치와 원숭이들의 싸움을 파악하였고 티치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곧바로 티치에게 향하였고 티치가 비비를 죽여버리려는 찰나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패왕색 패기를 뿜어내며 티치의 움직임을 멈춰 세우는 데 성공했고 티치와 샹크스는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티치는 샹크스를 바라보며 제하하하 역시 네 녀석이었군 빨간머리. 욕심이 없는 녀석이라고 생각했는데 세계의 운명에 도전하는 거냐. 밀짚모자 루피와 함께 말이다 라고 소리쳤고 샹크스는 우선 그 원숭이부터 놓아주라고. 예전에 매의 눈과 대결하기 위해 이 섬에 찾아왔을 때 나에게 길 안내를 해준 친구라고 라고 말하며 웃음을 짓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비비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기에 비비에 대한 경계를 완전히 풀었고 비비는 곧바로 샹크스의 뒤로 숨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티치, 아니 검은 수염, 이미 네 녀석은 패배했다. 해적왕 레이스에서 탈락했단 말이지. 만약 더 이상 야욕을 보이지 않고 이 섬에 쥐죽은 듯이 박혀있겠다고 약속한다면 네 녀석을 응징하진 않겠다. 조만간 세계의 운명을 건 대전쟁이 있을 예정인데 너와의 대결이 썩 유쾌한 것만은 아니니. 하지만 만약 아직도 세계를 얻겠다는 야망을 버리지 못했다면 나부터 넘는 것이 좋을 거다 라고 말한 이후 자신의 검 그리폰을 꺼내들었습니다. 또한 샹크스의 패왕색 패기가 폭주하며 순식간에 하늘이 흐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티치는 제하하하 제법 남자다워졌군 빨간머리. 이제는 제법 그 상처가 잘 어울리군. 사람의 꿈은 쉽사리 끝나지 않는다고. 내 목숨이 건재한 이상 나의 꿈은 끝나지 않아 라고 말한 이후 오른손에는 어둠을 왼손에는 지진을 휘감았고 샹크스와 티치의 협상이 결렬되며 샹크스와 티치는 격돌합니다. 티치와 샹크스의 과거 회상이 끝나게 되었고 티치와 샹크스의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티치의 실력을 누구보다 잘 알았으며 비록 티치가 루피와 에이스에게 패배했지만 무시할 수 없는 상대라는 것을 알았기에 처음부터 전력을 다하여 티치와의 전투에 임합니다. 또한 티치 역시 비록 과거에는 자신이 샹크스에게 이겼을지언정 현재의 샹크스는 신세계의 사왕이 되었으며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해졌기에 티치 역시 전력을 다하여 전투에 임합니다. 티치는 샹크스와의 대결이 시작된 이후 곧바로 어둠어둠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어두우로가나 섬 전체를 어둠으로 뒤덮었고 샹크스는 매우 불쾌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악마의 열매 능력자가 아닌데도 몸에서 힘이 빠져나가는 느낌이군. 확실히 네 녀석의 그 능력은 평범한 악마 열매와는 다르군 이라고 말했고 티치는 웃음을 지으며 제하하하 막아볼 테냐 라고 말한 이후 블랙홀을 사용하여 샹크스를 끌어당깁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샹크스는 공중으로 높이 점프한 이후 곧바로 카무사리를 사용하여 티치를 공격하였고 티치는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며 샹크스의 카무사리를 튕겨내려 합니다. 하지만 샹크스의 카무사리가 워낙 강했기에 티치의 흔들흔들 열매를 뚫어버렸고 샹크스의 참격이 그대로 티치에게 적중합니다. 그리고 티치는 충격을 입으며 땅에서 뒹굴며 젠장 아프잖아 라고 소리쳤고 샹크스는 땅으로 착지하며 이 녀석의 능력은 모든 데미지를 두 배로 허용하지 않는가. 그 리스크로 악마 열매의 힘을 집어삼키는 능력을 지녔지만 비능력자인 내 앞에서는 허울 좋은 한울타리일 뿐이다 라고 말하며 티치의 능력이 악마 열매 능력자들에게는 효과적일지언정 비능력자인 자신의 앞에서는 되려 발목을 잡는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티치는 다시 일어났고 티치의 상처는 어느 정도 회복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본 샹크스는 확실히 회복력이 비정상적이군. 맷집 또한 뛰어나고 말이야. 이 또한 디아보리족의 능력인가 라고 물었고 티치는 제하하하 서론이 길군 빨간머리. 온전히 전투에만 집중하자고. 나 역시 더는 물러설 곳이 없다고 라고 소리칩니다. 티치는 카무사리를 허용하며 꽤나 큰 데미지를 입었지만 특유의 회복력과 맷집을 선보이며 곧바로 다시 일어났고 어둠의 소용돌이를 사용하여 샹크스를 끌어당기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샹크스는 자신의 그리폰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이후 패왕참을 사용하여 티치를 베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티치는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샹크스의 공격을 막아섬과 동시에 샹크스에게 가까이 다가가 클로우즈를 사용하여 샹크스를 끌어당긴 이후 곧바로 샹크스의 복부를 향하여 지진펀치를 작렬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문양색 패기를 사용하며 티치의 공격을 어느정도 막아냈으나 흔들흔들 열매의 위력은 상상을 초월했기에 샹크스는 단 한 번의 공격만으로 큰 데미지를 입었고 샹크스는 피를 토해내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티치는 만족한 듯한 웃음을 지으며 제하하하하 모든 것을 파괴하는 지진의 힘이다. 비록 난 아버지를 배신했지만 아버지의 압도적인 힘만큼은 진심으로 동경했다고 라고 말하며 흔들흔들 열매의 파괴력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라고 말합니다. 티치의 공격을 정통으로 허용한 샹크스는 복부를 부여잡으며 다시 일어났고 샹크스는 능력에 의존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지. 압도적인 패기만이 모든 것을 초월한다. 루피와의 대결에서 뼈저리게 느끼지 않았는가. 이 녀석은 루피의 능력을 봉인하고도 결국 루피의 패기를 이겨내지 못하고 패배했지 않는가 라고 소리친 이후 엄청난 패왕색 패기를 방출하였고 비비를 포함한 원숭이들이 모두 기절해버립니다. 또한 샹크스의 압도적인 패왕색 패기로 인하여 티치의 견문색 패기가 소멸되어버립니다. 하지만 티치는 당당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제하하하 그 밀짚모자조차 신의 힘으로 일컬어지는 전설적인 열매를 각성했다고. 압도적인 패기만이 모든 것을 초월한다고. 결국 그 소리를 한 로저가 어떻게 되었지. 로저 녀석도 결국 시대의 패배자일 뿐이다. 해적왕이 되어 원피스를 찾았지만 결국 세계정부에 자수한 멍청이가 아닌가 라고 말했고 샹크스는 티치의 도발에 말려들지 않으며 침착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곧바로 티치에게 달려들었고 티치는 어둠어둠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며 샹크스의 그리폰의 일부를 흡수하며 샹크스의 공격을 막아섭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샹크스는 패왕색 패기를 번개의 형태로 방출하였고 샹크스의 패왕색 패기가 티치에게 적중합니다. 그리고 티치는 충격을 받으며 멀리 날아갔고 샹크스는 티치가 회복할 틈조차 주지 않으며 티치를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티치의 패기 또한 최정상급이었기에 티치는 무장색 패기를 극도로 강화하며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에서 데미지를 최소화하였고 기세를 잡은 샹크스였으나 티치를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샹크스와 티치는 한 차례씩 결정적인 공격을 적중시켰고 티치와 샹크스의 대결은 더욱 고조되어 갑니다. 그리고 두 캐릭터 모두 평소에는 장난스러운 모습이 있으나 지금만큼은 매우 냉철하고 진지한 듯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특유의 여유로운 듯한 웃음을 지으며 제하하하 역시 신세계의 황제라고 불릴만 하군 빨간머리, 하지만 압도적인 능력 앞에서는 소용없다 라고 소리친 이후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극대화하였고 흰수염과 유사한 자세를 잡으며 허공을 타격하였고 대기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티치의 능력으로 인하여 어두우러가나 섬은 물론이며 주변 해안 전체가 뒤집히기 시작하였고 샹크스는 그리폰을 땅바닥에 꽂으며 균형을 잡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균형을 잃은 샹크스에게 가까이 접근하여 충격 해방을 사용하며 샹크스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샹크스는 그리폰을 뽑아든 이후 곧바로 그리폰의 패왕색 패기를 휘감았고 샹크스의 패왕색이 폭주하기 시작하며 순식간에 어두우르가나 섬은 패왕색 패기로 뒤덮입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카무사리를 사용하여 티치의 충격 해방을 막아섰고 샹크스의 카무사리와 티치의 충격 해방이 충돌하며 섬의 일부가 붕괴되어 버립니다. 하지만 두 캐릭터 모두 서로의 강함을 잘 알았기에 고작 이 정도로 쓰러질 리 없다고 판단하였고 티치는 어둠의 소용돌이를 사용하여 샹크스를 자신의 쪽으로 끌어당긴 이후 지진펀치를 사용하여 샹크스를 공격하려 합니다. 하지만 샹크스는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며 이를 피해낸 이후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며 자신의 검을 일시적으로 흑도로 변환시킨 이후 곧바로 티치의 어깨를 베어버립니다. 하지만 그 순간 티치는 어둠의 방을 사용하며 샹크스를 칠흑과 같은 어둠 속에 가둬버립니다. 참고로 어둠의 방은 티치의 필살기격인 기술이며 루피조차 힘겹게 풀어냈던 강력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어둠의 방에 갇힌 이후 점점 힘이 빠져나가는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그리고 티치는 웃으며 제하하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빠져나갈 수 있겠나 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샹크스는 곧바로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며 티치의 어둠의 방에서 빠져나오는데 성공했고 샹크스는 능력에 의존하는 거냐 티치, 일정 레벨을 주파하면 능력 따윈 의미 없다는 걸 알터 라고 말합니다. 티치는 샹크스가 어둠의 방마저 파괴하는데 성공하자 그 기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은 신세계에서도 극소수인데 빨간머리 샹크스 이 녀석이 그 정도 남자라는 거냐 라고 말하며 루피 에이스 흰수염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티치는 밀치모자 루피에게 패배한 이후 패기마저 흡수할 수 있는 방법을 떠올렸다. 아직 이론상이긴 하나 패기는 모든 인간의 내면에 잠재된 의지의 힘, 인간의 의지마저 흡수해버린다면 패기조차 흡수할 수 있을지 모른다 라고 말하며 어둠어둠 열매의 힘을 사용하여 인간의 의지마저 흡수해버리며 패기를 무력화시키고자 합니다. 실제로 패왕색 패기가 극대화되며 인간의 의지를 상실시키며 견문색 패기를 무효화시키는 것이 가능하며 마스 역시 사람 사람 열매 모델 예수의 힘을 사용하여 신의 장난이라는 기술을 사용하여 생명체의 의지를 상실시키며 패기를 흡수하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어둠어둠 열매의 능력을 극대화시키며 거대한 블랙홀과 같은 어둠의 구체를 만들어낸 이후 신마흑천을 사용하며 거대한 블랙홀과 같은 어둠의 구체를 샹크스에게 던졌고 샹크스의 기운이 약해지며 패기가 서서히 소멸되어 갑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이질적인 기운을 느끼며 패왕색 패기를 휘감으려 하였으나 샹크스의 패왕색 패기의 기운이 약해졌기에 샹크스는 패왕색 패기를 휘감는 데 실패합니다. 그리고 티치는 웃음을 지으며 제하하하하, 이 얼마나 통쾌한 능력인가. 능력은 물론 패기마저 봉인할 수 있는 힘이라니, 이 힘이라면 밀짚모자조차 내 상대가 될 수 없다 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티치는 매우 빠른 속도로 샹크스에게 접근하여 샹크스의 복부에 지진펀치를 작렬시켰고 샹크스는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충격을 최소화하려 하였으나 티치의 능력으로 인하여 무장색 패기조차 무력화가 되었고 샹크스는 티치의 공격을 정통으로 허용하며 그대로 정신을 잃으며 쓰러집니다. 샹크스는 티치의 능력으로 인하여 패기를 소실하게 되며 전투력이 크게 감소하게 되었고 샹크스는 결국 티치의 정타를 허용하며 정신을 잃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자신의 승리를 장담하며 깊은 숨을 내쉬며 이제는 불주먹 에이스, 밀짚모자 루피 두 녀석만 남았나. 다시 동료들을 되찾은 이후 세계의 패권에 도전한다. 이 섬은 하이에나들이 몰려올 수 있으니 우선 여기서 벗어나야겠군. 끝까지 귀찮게 하구만 빨간머리 자식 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티치는 엄청난 패왕색 패기의 기운을 느꼈고 티치는 곧바로 뒤를 돌아봅니다. 그리고 샹크스가 다시 정신을 차린 채 일어나 있었고 샹크스는 패기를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당황하며 분명 패기는 봉인되었을 텐데 라고 말하였고 샹크스는 네 녀석의 기술은 인간의 의지를 소실시킨 것이었지. 그렇다면 나의 의지를 되찾기만 한다면 네 녀석의 기술은 무용지물이다. 티치, 이제 결착을 지을 시간이다 라고 말하며 티치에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티치는 당황하며 이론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실행에 옮기는 건 쉬운 게 아닐 터. 천부적인 재능이군 빨간머리. 좋다. 최후의 승자는 이 일격에 결정된다. 패기 vs 능력, 승자는 단 한 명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곧바로 공중으로 날아오른 이후 자신의 그리폰의 패왕색 패기를 휘감았으며 샹크스의 주변에는 번개의 형태를 한 패왕색 패기가 생겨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자신의 필살기격인 기술인 패왕어천 카무사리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패왕어천 카무사리는 카무사리의 강화 버전 기술이며 카무사리의 10배에 달하는 참격과 하늘마저 갈라버리는 위력을 동반한 패왕색 패기를 동시에 방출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티치는 자신의 양손에 각각 지진과 어둠을 휘감은 이후 지진과 어둠을 동시에 폭발시키는 기술인 지한폭렬을 사용하였고 티치의 지한폭렬과 샹크스의 패왕어천 가무사리가 충돌합니다. 그리고 티치와 샹크스의 충돌로 인하여 어두우루가나 섬의 대부분이 붕괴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샹크스의 패왕어천 가무사리와 티치의 지한폭렬은 결국 우열을 가리지 못하였고 티치와 샹크스는 둘 다 서로의 기술을 정통으로 허용하며 결국 두 캐릭터는 동시에 쓰러집니다. 티치와 샹크스의 대결이 끝난 이후 어두우로가나 섬의 일부가 얼어붙기 시작하였고 아오키지가 어두우로가나 섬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샹크스의 패왕색 패기에 의하여 정신을 잃은 비비와 원숭이를 향하여 떨어지는 바위를 얼려서 막아낸 이후 신세계의 황제들이 격돌하니 섬이 남아나질 않는군. 원숭이들은 무슨 죄가 있다고 그렇지 않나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티치와 샹크스가 대결한 곳으로 향하였고 그곳에는 샹크스와 티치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티치와 샹크스는 정신을 차린 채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고 티치는 아오키지를 발견한 이후 매우 기뻐하며 쿠잔, 나를 구하러 왔는가? 빨간머리 샹크스를 정부에 넘겨버린 이후 밀짚모자 애송이와 세계정부의 대결을 고조시킨 뒤 어부지리를 취하는 거다 라고 말하며 티치는 아오키지에게 지친 상태의 샹크스를 마무리 지은 이후 샹크스를 세계정부에 넘기며 루피와 세계정부의 대결을 유도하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오키지는 티치의 명령을 듣지 않았고 샹크스 역시 의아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전 해군대장 아오키지, 네 녀석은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한 것이 아니었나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티치, 난 여전히 검은 수염 해적단이다. 잠시 해군에 복직하긴 했으나 해군으로 돌아갈 생각 따윈 없었다고. 하지만 이번만큼은 네 녀석의 명령을 들을 순 없겠군. 티치, 네가 그랬지 않나. 해적은 이해관계가 일치하는 집단일 뿐이라고. 내가 해군을 배신하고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한 이유는 슬픈 눈을 한 소녀와 나의 친구가 목숨을 바쳐가며까지 그토록 알아내려 했던 세계의 진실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였다. 여기서 빨간머리를 제압하고 빨간머리를 세계정부에 넘겨버리게 된다면 밀짚모자 루피의 성격상 세계정부로 쳐들어갈 테지. 그렇다면 결국 세계의 진실이 세계에 퍼질 일은 없어. 미안하게 되었군 티치 라고 말하며 만약 자신이 샹크스를 제압하여 샹크스를 세계정부에 넘겨버린다면 세계정부에서 샹크스의 공개 처형을 발표할 것이고 성격 급한 루피는 당연히 세계정부에 쳐들어갈 것이며 그렇게 된다면 루피가 세계정부에 패배하며 세계의 진실을 세계에 알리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아오키지가 자신의 명령을 거부하자 티치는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며 쿠잔, 네 녀석의 뜻은 잘 알겠다만 내가 세계정부를 무너뜨릴 수도 있지 않나 라고 말했고 아오키지는 물론 하지만 단순히 세계정부를 무너뜨린다고 해서 세계의 진실을 알 수 있는 건 아니지. 애석하지만 세계가 기다리는 전사는 우리가 아니야. 세계가 기다리는 전사는 티치 너도 그 로저와 흰수염도 아닌 밀짚모자 루피다. 반드시 그 녀석이 세계정부를 무너뜨려야 해 라고 말하며 아오키지 역시 태양신 니카의 전설과 해방의 전사에 대해 어느정도 파악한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티치는 아오키지의 뜻을 존중해주며 제하하하, 네 뜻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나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고 라고 말했고 아오키지는 웃음을 지으며 물론 반드시 전설이 맞다고 보장할 수는 없지. 그리고 빨간머리 샹크스, 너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해도 되나? 네 녀석은 티치가 반드시 너희들의 계획에 방해가 될 거라고 판단하며 무리하게 티치를 추적하여 제거하려 했겠지. 하지만 이번만큼은 티치를 놔주면 좋겠군. 만약 여기서 네 녀석이 티치를 반드시 제거하겠다면 나 역시 검은수염 해적단의 일원으로서 널 제거하겠다 라고 말하며 샹크스에게 티치의 목숨만큼은 살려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반시체나 다름없는 내가 이 녀석을 막아서지는 못할 텐데 굳이 나에게 부탁을 하는 이유가 뭐지? 라고 물었고 아오키지는 이 섬에는 네 녀석만 있는 게 아니더군. 나의 견문색 패기를 무시하지 말라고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섬 곳곳에서 벤베크맨, 럭키루, 야솝이 나타났고 샹크스는 난 분명 혼자 오려고 했다고 라고 말합니다. 기루 야솝은 샹크스가 홀로 티치에게 향하는 것을 확인한 이후 로브루치와 게르니카를 빠르게 제압하며 모르건즈를 보호한 이후 곧바로 어두우루가나 섬으로 향했고 샹크스와 티치의 대결이 진행되는 사이 어두우루가나 섬에 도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아오키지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니놈의 진위는 무엇이지 아오키지? 얼마 전까지 세계정부의 편이었으며 제2의 정상결전에도 해군의 편으로서 전쟁에 참전한 니놈이 어째서 목숨을 걸고 티치를 지키는 거지? 라고 물었고 아오키지는 천룡인 출신인 니 녀석도 마찬가지 아닌가? 밀짚모자 루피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지 않나? 출신 성분 따위는 맹목적인 충성의 이유가 되지 못한다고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아오키지의 뜻을 깨달았고 웃음을 지으며 작별 인사를 건네며 반드시 세계의 진실에 대해 알게 되면 좋겠군 이라고 말한 뒤 어두우루가나 섬에서 떠나갑니다. 샹크스와 빨간머리 해적단이 어두루가나 섬에서 빠져나간 이후 아오키지는 티치를 바라보며 이제 어쩔 셈이지 티치. 네 녀석이 여기서 물러날 녀석이 아니란 것은 잘 안다. 하지만 세계의 운명을 거스를 순 없었다. 이해해라 라고 말했고 티치는 의외로 쿨한 모습을 보이며 제하하하 신경 쓰지 말라고. 덕분에 목숨을 건진 건 사실이니. 하지만 네 말대로 난 여기서 멈추지 않아. 남자가 높은 곳을 향해 가는데 비웃음 좀 사면 어떠냐 라고 말했고 아오키지는 우선은 동료들을 되찾는 게 우선이겠군. 아마 내가 알기론 대부분이 임펠다운에 수감되었다. 조만간 세계정부와 밀짚모자 일당, 혁명군 등의 충돌이 예정되어 있다. 그때라면 임펠다운의 경비 역시 소홀해질 테니 충분히 동료들을 되찾아올 수 있을 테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티치는 웃음을 지으며 제하하하 너는 세계정부의 승리를 예견하고 있나 보군. 하지만 내 감은 틀려. 결국 세계의 정점에 서는 건 밀짚모자 루피다. 세계정부는 시대의 흐름을 막아설 수 없어. 그 녀석이 세계의 정점에 선다면 임펠다운과 같이 자유를 얽매이는 기관들은 모두 사라질 테다.
굳이 임펠다운을 공격할 필요는 없다. 동료를 되찾기 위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밀짚모자 루피를 도와 세계정부를 무너뜨리는 거다. 그리고 이후 밀짚모자 루피를 두고 세계의 패권에 도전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다. 라고 말하며 티치는 루피와 세계정부의 대결에서 결국 루피가 승리하며 루피가 세계의 정점에 설 것이기에 우선은 루피를 도와 세계정부를 무너뜨린 이후 자신의 동료들을 모두 구해낸 뒤 다시 한번 루피와 대결하여 세계의 패권을 가져오는 것이 더 이상적인 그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오키지 역시 티치의 생각에 동의하며 그렇다면 나의 목표 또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겠군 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티치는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세계정부를 공격할 예정이며 본의 아니게 루피를 돕게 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제2의 정상결전 이후 시류와 라피트는 베가펑크가 개발한 약물로 인하여 인격을 소실하게 되며 전투가 끝난 이후 사실상 방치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시류와 라피트는 몇몇의 시체 더미와 함께 바다에 빠져버리게 되며 허무하게 목숨을 잃게 되나 싶었습니다. 그러나 시류와 라피트는 매우 운이 좋게 그대로 바다에 빠져 익사하는 것이 아닌 파도를 타고 이동하여 인근의 작은 섬에 표류되었고 이내 정신을 차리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먼저 깨어난 시류는 주변을 둘러보며 분명 임펠다운에 수감되어 있었는데 설마 임펠다운이 무너져버린 것인가 라고 중얼거립니다. 그리고 이내 라피트 역시 정신을 차리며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죠? 라고 물었고 시류는 글쎄 자세히는 모른다만 중요한 건 그 빌어먹을 감옥에서 탈출했다는 거다 라고 말하며 웃음을 짓습니다. 그리고 시류는 곧바로 일어서려 하나 벤베크맨과의 대결의 여파로 부상을 입은 상태였기에 몸을 휘청거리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라피트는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며 설마 아니 당신이 갑자기 부상을 입을 리는 없고 이거 아마 해군이 우릴 인간병기로 사용한 것 같군요. 어렴풋이 해군과 해적의 전투에 참전한 기억이 납니다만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시류는 젠장 그렇다면 티치 제독도 무사히 탈출했으려나 라고 말했고 라피트는 웃음을 지으며 물론 제독이라면 반드시 탈출했을 겁니다. 우선 이 섬에서 몸을 회복한 뒤 제독과 합류하여 검은 수염 해적단의 부활을 준비하죠 라고 말합니다. 세계정부는 제2의 정상결전을 앞두며 전력 보강을 위하여 과거 해군대장이었던 아오키지에게 잠시 해군으로 돌아오는 조건으로 임펠다운에서의 석방을 제안하였고 아오키지는 고심 끝에 이 제안을 받아들이며 아오키지는 해군의 편으로서 제2의 정상결전에 참전합니다. 하지만 아오키지는 이미 자신의 꿈을 위해서 해적이 되기로 결심한 상태이기에 애시당초 계약이 되어 있는 대로 제2의 정상결전까지만 해군의 편에 서기로 마음을 먹은 상태였습니다. 그렇기에 아오키지는 제2의 정상결전이 끝나자마자 해군본부에서 벗어나려 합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마지막으로 자신의 스승 거프를 찾아갔고 거프는 흥 배신자 녀석이 여긴 왜 온 거냐 라고 말하며 딱딱하게 굴며 아오키지를 홀대했고 아오키지는 웃음을 지으며 거프 중장 이곳에서 당신을 보는 것도 이젠 정말 마지막일 것 같군요 이라고 말했고 거프는 그래, 사나이가 꿈을 위해 나아간다는데 더 이상은 내가 뭐라 할 자격은 없지 라고 말했고 아오키지는 비록 적이 되었지만 당신에게 받은 은혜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거프 중장 이라고 말하며 고개를 숙이며 아오키지 역시 이 순간만큼은 매우 진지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거프는 분위기를 풀어주기 위해 그래도 임마 해군대장이었던 자식이 해적이 된 건 좀 심했어 라고 말하며 꿀밤을 날렸고 아오키지의 머리에는 큰 혹이 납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다시 해이해진 모습을 보이며 대개 아들 반영룡 자식도 마찬가지잖아요. 한때 해군의 최고 유망주라고 불렸던 놈인데 라고 중얼거렸고 아오키지와 거프는 동시에 웃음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거프의 사무실에서 빠져나갔고 거프는 떠나가는 아오키지를 바라보며 평생 해군이었던 녀석이 무얼 갈구하기에 해적이 되길 자처했는지 젠장 이젠 정말 코비 녀석밖에 남질 않았잖아 라고 소리칩니다.